네, 저는 지금 이제 우유니를 가려고 버스 티켓을 사러 터미널에 왔습니다. 가격이 꽤 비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네, 중미나 남미는 터미널에 오면은 버스 회사들이 쭉 모여 있습니다. 여기 지금 얼핏 봐도 버스 회사가 한 스무 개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에 보면은 아, 같은 목적지로 가는 버스들이 몇 개 회사가 겹치는 경우가 있어요. 뭐 같은 시간대에 출발하는 버스도 있어요. 같은 목적지를. 근데 이제 회사가 다르죠. 그리고 버스 가격도 다르고요. 버스 컨디션도 다릅니다. 그래서 본인이 타고 싶은 버스를 선택을 해야 돼요. 그 중에 보면 좋은 버스도 있고 약간 상태가 안 좋은 버스도 있고 그렇거든요. 예, 뭐 그런 건 당연히 가격이 저렴하겠죠. 여러 평을 들어보고 또 의자의 시트가 얼만큼 젖혀지는가에 따라서 그것도 가격이 다릅니다. 이제 볼리비아 라파즈 같은 경우는 그래도 큰 터미널 안에 버스 회사들이 다 모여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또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어떤 나라를 가보면은 버스 회사들이 막 흩어져 있어요. 여기저기, 페루도 그렇고요. 그래서 본인이 버스를 타려고 하는 목적지를 잘 찾아가야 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버스 타러 갔는데 본인이 찾아간 그 위치가 아닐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면 또 부랴부랴 또 택시 타고 찾아가야 되고 그런 일이 예, 간혹 발생합니다. 음. 거의 열 시간을 달려서 우유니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고요. 동이 텄습니다. 이제 숙소에 가서 좀 쉬었다가 오후부터 좀 움직여 볼 생각입니다. 우유니는 예나 지금이나 전체적으로 약간 황량한 느낌이에요. 여기 기찻길도 있고요. 아, 이런 황량한 마을에도 재래시장이 크게 들어서 있습니다.
Hola, lleva pollito, chicken, pork.
여기 치리모야. 이게 치리모야라는 과일인데 엄청 달아요.
저는 이제 숙소 체크아웃을 하고 나와가지고 오늘부터 이 박 삼 일 동안 칠레 국경 마을인 산페드로 아타카마까지 갑니다. 여기에서 칠레 국경 너머까지 버스를 타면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면은 여기 우유니 사막을 제대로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우유니 사막을 이 박 삼 일 동안 아마 구석구석 보면서 국경을 넘어서 칠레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우유니도 고도가 높아서 숨이 차네요. 제가 그저께 여기에서 그 우유니 사막 그 이제 full day 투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full day 하면은 이제 오전부터 해가지고 sunset까지 보고 오는 투어였는데 그 투어는 제가 기대했던 그런 투어는 아니더라고요. 이제 사진 위주로 하는 투어고요. 우유니 사막을 구석구석 돌아보는 그런 투어는 아니더라고요. 예, 그런 투어를 하려면은 일 박 이 일 투어나 칠레로 넘어가는 뭐 이 박 삼 일 투어나 이런 걸 해야지 구석구석을 예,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아마 오늘 출발하면은 선인장 섬도 가고 여러 가지 컬러의 호수, 예, 호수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붉은색, 뭐 초록색, 파란색 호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호수들도 들러가면서 칠레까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같이 가는 멤버가 예, 아주 공교롭게도 <laughs> 예, 한중일이 다 모였습니다. 일본인 두 명, 중국인 두 명, 그리고 이제 한국인 저까지 해가지고 다섯 명이 이 박 삼 일 동안 칠레까지 넘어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기차 무덤입니다. 네. 아무것도 하기 싫어하시는 중국인 어르신들, 몇 번 와봤다고 뭘 봐도 시큰둥한 한국인이 있고요. 끊임없이 사진을 찍어대고 빨빨거리면서 막 돌아다니는 일본인 커플이 있고, 예, 아주 다양합니다. 아주. 여기 기차 무덤 옆에 아, 요런 조형물들을 예, 설치를 해놨습니다. 어, 기차에서 나오는 어떤 부속품이나 철 구조물을 가지고 아, 이런 조형물들을 만든 것 같아요. 뭐 소금을 뭐 정제하고 할 때 쓰는 기계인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소금을 이제 가지고 와가지고 정제 과정을 거치는 공장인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이 아궁이 같은 데다가 불을 지피나 봐요. 불을 지피면은 아, 여기에서 이렇게
Fuego y vamos secando la sal. Vamos de esta manera.
사막 한가운데서 오, 이 온천수처럼 밑에서 물이 막 올라와요. 아, 이게 뜨겁지는 않네. 찬 소금물이겠죠? 어우, 짜. 저기가 예전에는 원조 소금 호텔이었거든요. 소금으로 만들어진 룸도 있고 소금으로 만들어진 여러 구조물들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관광 포인트고 호텔로 활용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 이 태극기는 최근에 새로 단 태극기 같아요. 예, 아주 깔끔합니다. 크기도 아주 크고요. 예, 밖에는 이렇게 플라밍고를 예, 소금으로 조각을 해놨습니다. 어, 이 벽돌이 전부 소금이에요. 여기 전체가 다 소금입니다. 벽이며 테이블이며.
예전에 야마를 이용해서 소금을 실어 나르던 이런 것도 있네요. 아, 여기가 예전에 이제 소금 호텔로 이용할 때 예, 사용했던 룸인 것 같아요. 아, 음. 점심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샐러드하고 요거는 쌀은 아니고 이건 키노아라고. 아, sí, gracias. 소고기랑, 아, 소보단 닭이 좋은데 여기 중남미에 소고기가 맛이 별로예요. 여기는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싹 다 말랐습니다. 한번 맛을 볼까요? 찐 소금입니다. 찐 소금. 희한하게 결정이 이따 육각형으로 생겨요. 신기하죠? 아, 이 소금 사막이 정말 끝도 없어요. 아마 여기 소금 사막 넓이가 서울시보다 아마 넓지 않을까요? 네. 몇십 킬로 간다고 들었거든요. 전기 자동차의 원료가 되는 그 노다지가 될 거라고 예상은 했을까요, 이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을 텐데. 여기 이제 물이 말라버린 소금 사막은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 네, 눈 위를 밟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납니다. 여기는 선인장 섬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왜 섬이냐면은 지금은 약간 이렇게 언덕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가 우기 때 물이 조금 찰랑찰랑 하면은 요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선인장 섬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출발했거든요. 지금 이제 이렇게 온 거죠. 아마 이슬라 페스카도 갔다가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선인장 키가 어마어마합니다.
Avec moi. Bon.
여기가 물이라고 생각하면은 섬처럼 보일 것 같기도 해요. 선인장 섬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아마 물이 살짝 비쳤으면은 아주 멋있는 풍경이 나올 뻔했어요. 아, 여긴 정말 엄청난 풍경입니다. 지구에 정말 이런 풍경이 있다니. 저쪽으로는 이제 달이 떴고요. 해는 방금 넘어갔습니다. 아, 이런 풍경을 죽기 전에 꼭 봐야 돼요. 남미 삼 대장이라고 있, 있거든요. 저기 마추픽추랑 여기 우유니랑 저기 이구아수 폭포. 예, 남미 여행 오시는 분들은 그 세 개는 무조건 보고 가시는 코스죠, 코스. 네, 지금 이제 해가 거의 넘어갔고요. 저희가 이제 일 박 할 수 있는 이제 숙소로 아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지구의 칼라는 정말 놀랍습니다. 인간이 만들 수 있는 그 상상을 초월하는 칼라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파란색, 붉은색, 보라색이 섞여가지고 아, 진짜 이 세상 풍경이 아닙니다.